오늘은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편 37편 두 번째 부분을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처음서부터 악인과 선인들의 그런 격렬한 대립과 갈등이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은 인간의 역사라는 것이 악과 선의 대결로서 계속 이어져 내려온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저에게 손주가 하나 있는데 이 손주가 저에게 옛날 얘기를 해달라고 다가올 때 특별한 주문을 합니다. 그 이야기 안에 꼭 bad guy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쁜 사람과 우리 주인공과 이제 싸우면서 나쁜 사람이 이기다가 나중에 이것이 반전되면서 주인공이 승리하는 이런 게 진짜 스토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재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현실을 보면은 그러한 일들이 우리 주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때로 기세가 등등하고 모든 것을 삼킬 것 같은 그런 위세와 권력으로 약한 자들 그리고 의인들을 억압하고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지만 언젠가 좀 결정적일 때 그들은 자충수를 두고 또 스스로 만든 그런 올무에 빠지고 이러면서 자멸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는 많이 봐왔습니다. 그런데 의인들은 보면은 보기에는 굉장히 초라한 것 같고 억눌리는 그런 비참한 상태에 있는 것 같지만 그들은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유지하고 또 하나님이 일어나서 모든 것을 차지하고 땅을 차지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악인과 의인들과의 그런 대결의 장면들을 바라볼 때 한 가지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이것을 바라보는 제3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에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것을 바라보며 웃고 계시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이 모든 일의 결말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여호와께서 사람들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들의 걸음을 기뻐하시며 그들에게 가장 좋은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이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저희가 본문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정하시고 또 우리의 걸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것인지 다시 한번 실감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시편 37편 12절부터 29절까지가 되겠습니다. 평소에 하시는 대로 한 구절 읽고 약 4, 5초간 침묵을 가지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 갖겠습니다. 시편 37편 12절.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일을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말씀을 2분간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읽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두신 그런 단어나 구절 또는 떠올려 주시는 생각이나 감정들, 그림들 이러한 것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나 깊이 묵상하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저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하나님과 동행하는 발걸음이 복되고 주님의 축복으로 충만한 그런 발걸음 되게 하시고, 저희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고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